여러분, 2025 시즌 여자 프로골프 판도를 데이터로 읽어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숫자가 말해주는 현실, 그리고 그 안에 숨은 흐름과 해법, 특히 한국과 일본의 비교, 그리고 루키 윤이나 선수의 현재 위상과 실전 대책까지 담은 심층 리포트입니다. 우선 2025 LPGA 상금 순위 톱10에 일본이 3위, 4위, 6위로 3명이 포진해 있으나 한국은 최혜진 선수가 8위에 단 한 명만 랭크되어 있습니다. 선수 한 명당 한 대회 출전 시 벌어들이는 평균 상금은 일본이 1억 2천만 원, 한국이 8,300만 원 수준입니다. 2025 한 시즌 LPGA 상금에서도 호주의 이민지 54억 원, 태국의 지노티티쿨 51억 원, 일본의 야마시타미유 47억 원, 타케타리오 39억 원, 사이고마오 34억 원 등으로 선전하였으나 한국은 상금순위 톱10에 단 한 명, 최혜진이 29억 원으로 저조한 성적입니다. 호주, 태국, 일본, 스웨덴, 미국, 한국 순입니다. 표 전체를 한눈에 보면 한일 선수들이 투어의 중심을 꽉 잡고 있습니다. 상위권의 얼굴을 살펴보면 호주, 태국, 일본, 스웨덴, 미국, 한국이 톱에 포진해 있고 특히 일본과 한국의 비중이 큽니다. 이번 시즌 상금 상위권은 다양성보다는 효율성의 경쟁으로 요약됩니다. 상금 1위 이민지 호주는 54억 원대, 2위 지노 티티쿨 태국은 51억 원대, 3위 미유 야마시타 일본은 47억 원대. 이처럼 상금 상위권은 국적이 섞여 있지만 플레이 성향은 선명히 갈립니다. 세부 지표를 보면 주된 축은 4가지입니다. 드라이브 평균 비거리, 페어웨이 안착률 FW, 그린 적중률 GIR, 그리고 퍼팅입니다. 이 네 지표와 출전수, 우승수, 그리고 이벤트당 수익 money average align 될 때 선수의 시즌 성적이 결정됩니다. 미국과 호주, 태국 선수들은 평균 비거리에서 강세를 보입니다. 넬리 코다 미국는 273.43야드로 비거리 최상위권, 윤이나 한국도 273.22야드로 높은 수준을 보여줍니다. 이런 선수들은 드라이브로 버디 기회를 만들고 공격적으로 코스를 공략해 스코어를 만듭니다. 장점은 홀당 위험을 크게 줄이는 단타력, 단점은 실수 시 리스크가 크다는 점입니다. 퍼팅 랭킹, 퍼트 랭킹도 중요합니다. 예컨대 지노 티티쿨의 퍼트 랭킹이 5위로 우수한 반면 장타만으로는 승부를 보장받지 못합니다. 일본 선수들은 드라이브 거리가 대체로 짧지만 페어웨이 적중률과 그린 적중률에서 압도적인 경쟁력을 보입니다. 미유 야마시타의 페어웨이 82.33%는 전체 데이터에서 단연 독보적입니다. 출전수 대비 상금 효율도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일본은 짧아도 실수하지 않는 전략으로 높은 수익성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안정성이라는 양날의 검이 존재합니다. 한국 선수들은 평균 비거리와 정확성의 균형을 어느 정도 갖추고 있지만 상금 효율성에서는 일본에 밀리는 양상입니다. 최혜진, 김효주, 김아림 등의 베테랑은 안정적인 GIR과 FW를 유지하지만 젊은 선수들의 상금 상승 속도가 늦습니다. 표에서 보듯 한국의 상금 평균은 일본보다 낮고 TOP10 점유율도 밀립니다. 이는 경쟁의 빈틈을 메울 새로운 전력이 부족하다는 신호입니다.
LPGA는 젊은 루키와 20대 초후반 선수들이 상위권에 빠르게 안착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의 신예들이 그 자리에서 큰 수익성과 안정성을 함께 증명했습니다. 단순한 비거리 우위만으로 상금을 독식하던 시대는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벤트당 수익 money average과 출전 대비 퍼포먼스를 보면 정확성 페어웨이 그린 적중이 더 높은 ROI 투자 대비 수익을 가져옵니다. 풋, 랭킹의 차이가 종종 시즌 성적의 분수령이 됩니다. 예컨대 일부 장타 선수는 퍼팅에서 상위권을 차지하지 못해 스코어를 잃습니다. 출전수 이벤트와 상금의 관계가 직선은 아닙니다. 많이 나간다고 많이 버는 게 아니라 나갈 때 버는 능력이 핵심입니다. 일본 선수들이 이 점에서 우수합니다. 한일 선수 비교, 어떤 점에서 일본이 유리한가? 정확도 우위, 일본 평균 페어웨이 그린 수치가 한국보다 높습니다. 특히 상위권 일본 선수들은 페어웨이 적중률 75% 이상의 고정값을 가집니다. 상금 효율, 일본 선수들의 1대회 출전 평균 money average가 상대적으로 높아 출전 대비 벌이가 좋습니다. 루틴과 샷 관리, 데이터에서 루틴의 일관성 출전수 대비 상금 안정성 면에서 일본이 우수합니다. 한국이 갖고 있는 강점은 베테랑의 기량과 일시적 폭발력입니다. 그러나 중간층, 즉 루키에서 중견으로 이어지는 과정에서 균형형 선수의 비율이 줄고 있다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숫자로 본 윤이나의 현위치? 이제 윤이나 선수에게 집중합니다. 데이터 요약. 2025 시즌 상금 머니 약 7.16억 원, 7억 1684만 3,577원 표기. 상금 랭킹 62. 대회 출전수 이벤트 24회 출전. 드라이브 비거리 drives 273.22야드 드라이브 랭킹 drives 랭킹 13위. 비거리 탑건 페어웨이 안착률 페어웨이 68.70%. 페어웨이 안착률 순위 페어웨이 랭킹 96위. 정확성 매우 낮음. 그린 적중률 그린 70.99%, 그린 적중률 순위 그린 랭킹 47위, GIR은 중하위. 퍼팅 랭킹 파스 랭킹 104위, 퍼팅 랭킹 매우 낮음. 1대회 출전당 평균 상금 money average 2986만 8,482원, 25명 중 25위, 최하위. 한마디로 정리하면 윤이나는 비거리 능력은 이미 수준급이나 정확성과 퍼팅에서 큰 약점이 있어 수익성 상금이 낮다는 구조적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윤이나의 문제점 상세 진단. 페어웨이 안착률 저조 68.7%. 드라이브 비거리는 훌륭하지만 방향성 제어가 되지 않아 페어웨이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러프 해저드 빈도가 증가해 2타째 샷의 어려움이 누적됩니다. 그린 적중률 GIR 미흡 70.99%. 페어웨이에서 지키지 못하면 세컨 샷의 평평한 각이 줄고 그 결과 GIR이 떨어집니다. 비거리로 벌어놓은 장점이 세컨 샷 손실로 상쇄되는 구조입니다. 퍼팅 부진 풋 랭킹 104위. 퍼팅 순위가 매우 낮아 라인 리딩 스트로크의 안정성이 부족합니다. 이는 상승 여지를 크게 갉아먹는 요인입니다. 출전 대비 수익성 부진. 동일 출전수 대비 타 선수들보다 평균 상금 money average가 최하위로 매우 낮습니다.
이벤트당 성과 창출이 부족하고 위기관리에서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멘탈 루틴 불안, 데이터상 후반 지표 악화와 퍼팅 실수의 빈발은 루틴과 집중력 유지의 문제를 시사합니다. 한국, 미국, 일본, 태국 비교 요약 전략적 제언. 한국 베테랑의 기량을 활용하되 루키 육성 시스템의 보강이 필요합니다. 데이터 기반 코칭과 심리훈련을 결합해 균형형 전력을 늘려야 합니다. 일본, 이미 효율의 시대를 잘 구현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일본의 루틴 일관성 정확성을 모델로 삼아 도입해야 합니다. 미국, 호주, 태국 파워가 강점. 그러나 퍼팅과 정확성에서 칼 같은 마무리가 필요합니다. 역으로 한국, 일본 선수들이 파워 트레이닝을 보강하면 상호 보완적 경쟁 우위가 생깁니다. 마무리, 데이터가 말하는 한 문장. 힘이 길을 여는 시대는 끝나고 힘을 활용할 줄 아는 자가 길을 만든다. 윤이나 선수에게도 그리고 한국 골프 전체에게도 지금 필요한 것은 단지 더 세게 치는 것이 아니라 치고 지키는 균형, 정확성과 심리. 이번 최혜진 프로가 최종 라운드에서 보여준 멘탈 루틴의 조화입니다. 다음 시즌 윤이나가 비거리를 무기로 정확성까지 보완한 전략적 장타자로 변모할 때 동계 시즌 4개월간 숏 게임과 퍼팅을 문제점을 보완한다면 그녀의 상금과 랭킹은 지금보다 훨씬 더 높아질 것입니다. 더불어 2026년 LPGA 진출이 예상되는 황유민, 방신실, 이동은, 김민선, 유현주 선수 등이 합류한다면 한국은 다시 한번 세계 무대에서 중심을 차지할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